오빠, 우리 얼마 전에 찍었던 RX 있잖아요.
응? 렉서스?
네.
응.
그 차 영상 올리면서 솔직히 기대 하나도 안 했거든요.
응. 기대?
네.
무슨 기대?
아니, 그 차가 사실 신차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중고 가격으로도 4천이 넘어갔잖아요.
응. 응. 4천만 원 넘었었지.
그 중고차 중에서도 고가차라 문의가 안 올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예상 밖으로 문의가 진짜 많이 왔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 그 차 문의 엄청 많이 왔대.
응. 그래서 오빠 든 생각이 뭔지 알아요?
몰라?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 생각했어요.
그 차가 문의가 많이 오는데 네가 왜 열심히 살아?
아니, 저 빼고 돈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남들이 중고차를 사는데 4천만 원 막 이렇게 넘어가는데도 막 문의를 많이 주니까, 아, 나는 돈이 없는데 왜 이렇게 돈 많은 사람이 많은가?
네. 네.
나도 가끔 그런 생각 한 번씩 해보는 게, 물론 영상으로 그런 차를 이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벤틀리 신형 모델 막 이런 거 찾는 분들 계시거든?
와.
그 차값이 막 3억이야. 그러면 지금 3억이면은, 야, 웬만한 전세, 아파트 전세 가격이잖아.
그렇죠?
근데 이거 지금 전세를 타고 다니는 거잖아. 야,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런 차를 찾으실까? 나도 그런 걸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긴 해.
그래서 오빠, 그 문의 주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가격을 올리지 않고 연식을 좀 괜찮은 걸로 찾아달라고 하셨거든요?
응. 응. 아, 가격은 그대로 놔두는데 연식을 올려야 돼?
네.
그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엥?
그렇게 갈 거면은 우리가 차를 볼 때 딱 이런 관점이 있잖아. 주행거리로 갈 것이냐, 연식으로 갈 것이냐.
아.
근데 그 차는 주행거리가 짧았잖아.
네.
근데 여기서 이 주행거리 그대로 놓고 연식을 올리면 가격이 따라서 올라가겠지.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주행거리를 우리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그 차보다 조금 더 운행을 했지만 연식을 올린다 이러면은 그 가격에 가능할 수도 있지.
오. 일단 가능하긴 한 거네요.
뭐 찾아보면은 없지 않아 있겠지?
그래요? 그럼 오빠 찾는 김에 그 앞전에 보여줬던 게 그 이그제큐티브였잖아요.
그렇지, 풀옵션.
응. 그러면 이번에도 등급 낮추지 말고 이그제큐티브 안에서 해주실 수 있어요?
가격을 더 쓸 생각은 하나도 없는데 뭐 이렇게 다 맞춰. 일단은 뭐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RX가 워낙 귀한 차여가지고 한번 찾아는 볼게. 하이브리드로 해가지고 한번 찾아보자. 가자. 우리가 찾았어. 짜잔. 우리가 앞전에 4천 중반에 보여드렸고, 걔가 2016년 모델로 내가 기억을 한단 말이야. 얘가 연식이 2019년. 그리고 너가 원하는 것처럼 풀옵션인데 얘가 인디오도 거의 안 들어가거든.
베이지 인디오더까지 딱 들어가 있고,
완벽한데요?
차 내용은 또 좋아. 이유가 뭔지 알아?
뭐예요?
1인 신조야. 자, 가격 올리지 않고 연식을 올렸어요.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플래그십급 SUV RX 450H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세이프6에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 추가 보증이죠. 6개월에 10,000km까지 무상 보증이 추가로 가능한 차량이라고 먼저 고지를 드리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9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9년형 모델이요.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보험 이력조차 없는 너무 깔끔한 내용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RX 450H 이그제큐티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이 앞전에 2016년형 RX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렸고 오늘은 2019년형 모델인데, 사실 이 연식만 차이가 나고 세대는 같은 세대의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부터 뭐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옵션 부분 뭐 이런 부분이 두 대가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신 연식만 한 3년 정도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한쪽에 3발, 양쪽에 총 6발의 LED 헤드램프 올라가고요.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양쪽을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 앞쪽에 레이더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가 컬러감이 오늘 상당히 좋은데 외장은 다크 네이비, 요즘에 인기 많은 색상이죠. 거기에다가 실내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투톤 마감을 하거든요. 초코 brown and 밝은 베이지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데, 확실히 컬러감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외장 컬러와 실내 컬러 조화를 딱 보게 되면은 야, 확실히 진짜 비싸 보인다 이런 느낌이 문을 여는 순간 딱 드는 차량이고, 실내 인테리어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앞전에 보여드렸던 모델과 실내 인테리어 똑같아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돌출형 와이드 미디어 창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플래그십급 대형 SUV이기 때문에 공간성 뭐 충분히 나오죠. 그리고 이 차량도 이그제큐티브 등급이기 때문에 2열 6대4 폴딩이 가능한데 자동 폴딩 버튼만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적재 공간으로 이렇게 딱 변하는 자동 폴딩 가능하고, 오픈도 버튼만 한번 딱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식으로 오픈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차량은 1인 신조 모델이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3단씩 들어가고요. 중앙에서 송풍구 보실 수 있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윈도우 사이드 커튼 이렇게 순정으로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트렁크 마감까지 실내와 통일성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는 밝은 베이지 쓰면 더러워지니까 초코 브라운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고요. 아까 저 2열에서 보여드렸던 자동식 그 폴딩 오픈 버튼이 옆쪽 트렁크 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트렁크에서도 같은 제어 시스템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파워 트렁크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리어 디자인까지 앞전에 보여드렸던 모델과 리어 디자인 똑같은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auto high beam, 파워 트렁크, 열선 핸들 버튼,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통풍 3단, 열선 3단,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 버튼, DIS, 차량의 모드, EV 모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주행 거리는 10만 5,076km, 10만 킬로대에서 주행 거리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요즘 하이브리드 SUV가 워낙 강세인데다가 많은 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중에 한 대이기 때문에 정말 뜨거운 인기를 품고 있는 차량인데, 그 중에서 나는 가장 좋은 하이브리드 4륜구동 SUV를 찾고 있다. 그러면 이 차량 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드실 거고요. 차량 가격은 4,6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